다수의 사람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하는 학교와 학원 및 교육기관, 종교단체 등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것 같더라고요. 강의용 마이크 전문회사 준성테크에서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유선 제품 기가폰과 무선 제품 기가엠이 있습니다. 유선 제품 기가폰은 맑고 또렷한 음질로 상당한 거리를 두고 말해도 의사 전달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마스크를 착용하고도 소리 전달이 아주 정확합니다. 무선 제품 기가엠은 제품 본체를 따로 놓고 무선으로 소리 전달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제품 소개와 전달되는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는 본체 마이크 단자에 연결해주세요. 지금은 실내에서 기가폰으로 소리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기가폰으로 소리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또렷하게 잘 들리시죠? 지금은 실내에서 기가엠으로 소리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기가엠으로 소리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또렷하게 잘 들리시죠? 네, 지금까지 유선 제품 기가폰과 무선 제품 기가엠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기가폰과 기가엠은 강의용 마이크 전문회사 준성테크의 고유 브랜드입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많은 종류의 제품을 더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준성테크의 제품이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소중한 목소리를 지켜드리겠습니다.